자, 여러분 먼저 공지 드릴게요. 제가 와조 인사이트 제 사이트에다가 이 주식 정보 보시면 시황글을 올립니다. 매일 올리는 건 아니고요. 이제 특수한 상황이나 이제 어제 미국장처럼 작살 나거나 그럴 때, 또는 이제 좋은 섹터 수급이 들어왔을 때, 어떤 특별한 일이 있을 때 제가 좀 거기에 대해서 글로 쓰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이 글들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게, 제가 사실 이거 어플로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그 어플로 그 정보가 전달될 수 있도록 만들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게 승인 시스템에서 이 주식 쪽이 문제가 좀 많잖아요. 그래서 뭐 구글 스토어나 뭐 앱 스토어에서 요거를 승인을 안 해주는 가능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텔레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에 지금 들어오신 분들의 숫자가 이천칠백 명 정도 되거든요. 근데 구독자분들은 많이 안 들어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글을 쓰면요, 이 텔레그램 용도는 그거예요. 글을 쓰면 여기다가 제가 올려요. 어, 그래서 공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시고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림 시스템이 특별히 없기 때문에 제 텔레그램을 이용하고 있다는 점. 그래서 여기에 제가 주요 공지를 올립니다. 막 맨날 올리고 그런 건 아니고 여기에 글을 올릴 때마다 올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저께 미국의 시장이 크게 폭락하고 우리나라 시장도 오늘 갭하락을 정말 세게 맞았죠. 어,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때문에 증시가 크게 하락을 했는데 사실 많은 사람들이 당황해하고 있죠. 왜냐하면 기대치는 이제 팔 퍼센트 정도로 예상했는데 이게 팔 점 일 퍼센트가 나왔다는 거예요. 생각한 건 팔 퍼센트인데 이 영 점 일 퍼센트 때문에 나스닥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laughs> 폭락한다? 이거 사람들이 굉장히 당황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시장 자체를요, 상식적으로 보려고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항상 매물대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시장을요. 앞에 매수를 정말 많이 한 사람들이 이제 정말 지치고 지쳐서 던져버리고 싶은 이 시장이란 말이죠. 그리고 세력들도요, 지금 역대급으로 많은 개미를 태우고 주식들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까지 봐도 여러분도 이해가 되시겠지만 이 하락이 사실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경기 침체라는 건 실제로 사람들의 어떤 그 피부적인 부분으로 느끼면서 주식이 물론 선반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하면 이제 서서히 하락하는 것이 일반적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런 관점은 세력주 관점으로 어떻게 이해할 수 있다? 이거는 개미 털기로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왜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개미들이 가장 판단을 잃을 때가 뭐냐면 급등과 급락이에요. 자, 여러분 아마 지금 느끼셨을 거예요. 어저께만 해도 삼성전자 급등하면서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오늘 갑자기 갭하락하니까 어떻습니까? 시장에 대해서 도통 종잡을 수가 없고 멘탈 관리하기가 정말 힘들고, 아무리 좋은 회사를 들고 가고 싶어도 이 시장이 이러니까 정작 중요한 건 뭐예요? 확신이 사라지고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언론에서는 총공격을 동원하고 있죠. 뭐, 뭐 금리를 빨리 올려야 되는데 뭐 안 올리고 있다 함, 하면서부터 뭐 가계대출, 중국 부동산, 그리고 미국의 경기 침체, 유로의 유로존의 에너지 위기, 이 종합적인 것을 계속 강조하다 보니까 점점 종목의 확신이 사라지는 상황이 바로 지금인 거죠. 자, 그러면 뭐 제가 사실 시황에 대해서 엄청 뭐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타입은 아니잖아요. 차트 분석을 첫 번째로 놓고 있고 그 다음이 세력들의 의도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 이 세력의 관점으로 보면 지금 상황이 오히려 더 이해하기 편하다는 거죠. 사람들에게 상식적으로 어제 수급이 좋게 들어와서 아 이제 인플레에 대한 걱정이 끊겼구나, 아 인플레가 정점을 찍었구나, 이런 기사가 막 나오고 있는데 갑작스럽게 주가가 영 점 일 퍼센트 뭐 더 <laughs> 반영했다고 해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나스닥이 빠지는 거 보고 사람들의 이 상식이 깨지면 깨질수록 어떻게 됩니까? 멘탈이 주구장창 작살이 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올해 있었던 이런 하락들도 사실은 좀 납득이 안 되죠. 왜냐하면 어, 이 주식이 먼저 선반영을 한다고 하면 그걸 가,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빠지고 나서 실제로 경기가 한 육 개월 정도 뒤부터는 안 좋아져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팔월 정도까지 왔고 경기가 안 좋다 안 좋다 이야기하는데 지금 실제로는 어때요? 기업 매출들이 늘어나고 있고 지금 사람을 구해야 되는데 구하지 못하는 상황이고 미국의 고용지표도 굉장히 양호한 수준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이게 이상한 점이죠. 금리가 오르니까 당연히 부동산은 침체가 되는 게 맞죠. 그래놓고 나중에 이거 오르면 뭐라고 합니까? 아, 선반영했다, 또 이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여러분도 그렇고 사실 저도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여기서 우리가 딱 짚고 가야 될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어제 상승한 종목 포함해서 오늘 이게 지금 인기 많은 주식들 리스트를 띄워주는 거거든요. 여기서 주요 종목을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증시를 전체적으로 보고 경제를 보면 혼란스러워요. 그런데 종목을 보셔야 돼요. 종목의 수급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자, 먼저는 삼성전자입니다. 만약에요, 어저께와 같은 상승이 나오지 않았다면 오늘 하락을 막고 삼성전자는 신저가를 향해 갈 겁니다. 만약 신저가를 향해 가게 되면요, 여기서 투매 물량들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높아져요. 차트가 더 망가진다는 거죠. 그런데 오히려 어제의 급등으로 인해서 오늘 큰 충격을 받았음에도 신저가를 가지 않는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만약 이 상태에서 신저가를 만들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세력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방어하기 위해서 띄우고 그 다음에 충격을 받았다라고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애플 차트도 마찬가지예요. 애플도 급등을 해서 급락을 했지만 급등을 시켜놓은 것 때문에 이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결과적으로는 방어가 되고 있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몇 개월 전보다 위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거고요. 결국 올랐다는 겁니다. 아무리 충격을 받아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긍정적으로 이야기해 볼 수 있다. 더군다나 지금도 갭하락하고 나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에코프로와 같은 전기차 섹터예요. 전기차 섹터가 시장을 먼저 선발대로 움직여서 상승을 만들어낸 효과를 불러온 섹터입니다. 근데 얘네가 지금 얘도 신고가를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관련된 전기차 관련주들도 다 신고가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얘네 차트가 죽지 않았다는 거죠. 신고가가 나와야 시장이 살아납니다. 신고가가 나왔다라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기대예요, 기대. 이 회사가 앞으로 성장할 거라는 기대를 신고가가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그럼 신고가가 나왔다는 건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 이 회사가 성장할 거라는 기대치가 있다는 거고, 신고가 종목이 많아진다는 건 이 기대치를 갖고 있는 종목의 숫자가 많아진다는 거예요. 경기 침체를 예상할 수 있지만 기업은 선방을 할 것이다 라고 확신하는 거죠, 투자자들이. 물론 이것도 세력이 다 <laughs> 만드는 거지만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짐으로써 뭐가 된다? 돈들이 시장에 쏠릴 수가 있게 됩니다. 신저가 가는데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신고가를 가야 돈들이 쏟아져요. 금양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고, 뭐 성일 하이텍도 같은 맥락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주요 종목이 근데 올라가야 돼. 에코프로는 주요 종목이죠. 코스닥 백오십의 대표 기업입니다. 이게 의미가 있어요, 이것도. 자, 그리고 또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바이오 섹터예요. 바이오. 지금 진원생명과학도 바닥에 있다가 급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큰 의미를 둘 수는 없어요. 근데 의미를 둘 수는 없지만 바이오 섹터가 급등을 한다는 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투자자들을 끌어들이는 효과가 있어요. 얼마 전에 박셀바이오 박살나면서 주가 무너졌던 거 같이 무너졌죠. 이 부분 많이 강조드렸죠. 박셀바이오가 시장을 견인하는 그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작살나고 무너지니까 사람들도 시장에 기대할 만한 종목이 없으니까 돈을 빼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얘가 빠지고 나서 곧바로 다행스럽게 에이치엘비라든지 그리고 셀트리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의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뭐 신고가를 가고 엄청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시장에 주목을 줄 만한 상승이 나왔다. 그리고 연속적으로 지금 진원생명과학, 소마젠 이런 바이오 종목 섹터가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건 이 바이오 주식이 오르면서 시장이 조금 분위기가 살아날 가능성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종목의 구성들로 보면은 시장을 좀 살릴 만한 종목들의 움직임이 괜찮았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장이 미국장 따라서 폭락하긴 했지만 주요한 섹터와 주요한 종목들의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희망을 좀 가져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자꾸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흔드는 이유 뭐다? 매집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너네 나가라 이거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흔들면요, 우리가 정상적인 이 상식 범위로 봤을 때는 지금 뭐 대외적인 영향이나 이런 것들이 좀 완화되고 있고 기업들도 괜찮고 그래요. 근데 시장이 이렇게 흔들리면 아무리 대외적인 요소에 대해서 또는 뭐 어떤 확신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실제로 차트가 흔들리고 계좌가 흔들리면 사람들 멘탈이 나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요. 그래서 이걸 노리고 있고 적극적으로 시장을 흔들고 있다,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부터 바이오 섹터를 굉장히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 바이오 섹터가 뭐 단번에 오를 수도 있어요. 그럴 때도 있긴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지간하면 좀 이평 수렴은 만들고 갑니다. 수렴 상태를. 그러니까 좀 유지를 좀 해준 다음에 몇 개월 정도 뒤부터 지금 일단 신호는 띄었거든요.
몇 개월 정도 뒤부터 상승하면 시장이 바이오 섹터 움직이면 곧바로 회복이 돼요. 이걸 그래서 좀 기대를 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행되는 부분을 계속 말씀드릴 테니까 어, 이렇게 지금 하루하루 흔들리는 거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내가 가진 회사가 좋은 회사면 그냥 확신 있게 가져가시고요. 난 너무 높은 곳에서 타, 샀다라고 하시면 기술 반등으로 좀 줄 때 다시 말씀드리지만 현금화를 어느 정도 시키세요. 장기화가 될 가능성도 있기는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